사고 난 차량에 꼼짝없이 갇힌 운전자. 구조가 시급한 상황인데 워낙 비좁고 위험해서 진입이 쉽지 않았죠. 그런데 한 구급대원이 트레일러 안에서 운전자의 손을 꼭 붙잡고 있습니다.
트레일러가 단독 사고 났다는 지령만 받고 출동을 했습니다. 운전자가 있는 것 같아 해서 접근을 했는데 운전자분께서 훼손된 차체 부분이랑 다리 난간 부분이 이제 허리가 끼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체는 차량 바깥으로 난간 아래로 이제 달려 있는 상태고,
사고가 발생한 그날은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날이었다고요. 갑작스러운 폭설로 트레일러가 고속도로에서 미끄러지면서 교량 난간을 충돌했던 거죠. 당시 차량에는 시멘트 25톤 정도 적재돼 있어서 충격이 더욱 거셌는데요. 차는 형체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파손됐고 추락 위기에 빠졌습니다.
매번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면서 가지만 이만큼 큰 사고일지는 몰랐습니다. 너무 위험하게 걸려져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야겠다.
박준현 대원은 트레일러 운전석으로 들어가서 운전자의 손을 맞잡았고요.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다른 대원들이 운전자의 팔을 구조용 밧줄로 묶어서 잡고 있었죠. 운전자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안심시키면서 맨손으로 손을 꽉 붙잡아 주었는데요.
의식이 혼미한 상태였고 끼어 있는 상태다 보면 몸이 많이 불편하셔서 자꾸 움직이셔가지고 많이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운전자는 고통을 호소하며 계속해서 몸을 움직였다고요. 그때마다 차량이 흔들리며 차체 일부가 아래로 떨어지는 아찔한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교량 높이는 11m 정도. 운전자가 차량과 함께 추락한다면 정말 큰 인명피해로까지 이어질 수 있었죠.
버티다가 이제 힘이 이제 달리기 시작했을 때 차에 아이 사진이 있더라고요. 혼자인 것 같은데 집에 이제 애들 생각나고 해서 그거 때문에 좀 버텼던 것 같습니다.
아빠로서 또 구급대원으로서 혼신의 힘을 다해 운전자의 손을 붙잡고 버텼는데요. 그렇게 견뎠던 시간은 무려 45분. 드디어 굴조차가 도착해 구조를 시작했고 박준현 대원도 그제서야 마음 놓고 손을 놓을 수가 있었죠.
이분을 일단 살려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2차 사고 없이 무사히 구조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한 구급대원의 필사적인 노력으로 안전하게 구조된 운전자, 현재 치료 후에 회복 중이라고 하네요.